이 나라 상처, 강정의 아픔을 모른 채 하고 살았어요. 우리 그 거룩한 신부님들 앞에 정말 저는 고개를 들 자격조차도 없는 물건 같습니다. 제가 여기 와서 할 일이 무엇인가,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좀 생각하는 시간도 가져봤고, 여러분들의 그 눈빛들을 보고 많이 죄스러웠습니다. 어제부터 오늘 아침까지 조금 눈물을 흘렸습니다. 앞으로 살아가면서 더 이상 눈물이 흐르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으로 여러분의 그 뜨거운 마음 잊지 않고 돌아가고 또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네요. 도와드린다는 말은 건방진 말 같습니다. 제가 여러분 뒤를 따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겠다고 오늘 약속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